Yeah, next next year.
Next year.
Next.
A big round of applause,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very much.
각국 대표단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대한민국 서울에서 제사십삼 차 아시아 태평양 교정본부장 회의 개회를 선언하게 되어 매우 큰 영광입니다. 오늘 세계는 복합적 갈등과 불확실성의 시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교정행정의 역할은 단순한 수용과 관리에서 나아가 국제적 협력과 사회적 회복을 아우르는 방, 방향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제 교정행정은 단순한 수용과 처벌을 넘어 재범을 예방하며 회복과 연결을 통해 수용자가 사회로 안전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국가의 핵심 공공기능으로 자리 잡아야 합니다. 법무부 교정본부는 수용자의 자립 역량 강화를 위해 직업훈련과 학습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출소자에게는 취업, 주거 지원과 지역사회 정착을 포함한 통합적 재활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실시간 상황을 관리할 수 있는 통합 관제 시스템을 기반으로 개호 취약 수용자를 상시 모니터링하며 사고 발생 시 즉각 대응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제사십삼 차 회의는 국제협력을 공고히 하고 교정행정이 초국가적 범죄에 대응하는 새로운 전략적 역할을 모색하는 뜻깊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제사십삼 차 아시아 태평양 교정본부장 회의 개회를 정식으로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